이재명 대통령 통일교 재단 해산 검토 왜 갑자기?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통일교 재단 해산 검토를 공식 지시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1. 해산 검토를 꺼낸 이유. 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정교분리 원칙이 심각하게 훼손됐다고 직격했습니다. 특정 종교 세력이 조직적으로 정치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최근 계속 불거졌고 심지어 여야 의사결정에 영향을 줬다는 정황까지 언급됐습니다. 그는 일본에서도 이런 경우 종교재단 해산 명령을 내렸었다며 한국도 법적 조치 가능성을 열어둔다고 밝혔습니다. 왜 지금인가? 최근 정치권을 둘러싸고 종교 세력의 정치 개입, 가짜뉴스 조직적 여론 조작 등이 사회 문제로 부상, 정부는 더 이상 방치하면 헌정 질서 흔들릴 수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향후 진행 방식. 현재는 검토 단계입니다. 법제처가 해산 명령이 가능한지, 어떤 절차가 필요한지, 헌법 종교 자유에 위배되지 않는지 등을 전부 분석하게 됩니다. 실제 해산이 추진될 경우 입법 혹은 사법 절차가 필요해 꽤 큰 사회적 파장이 예상됩니다. 4. 여론은 찬성 여론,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한다. 종교 세력이 정당을 흔드는 건 위험하다. 반대 여론, 종교의 자유 침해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어떤 종교든 해산시키는 위험한 선례된다. 중립 우려, 정치 개입은 막아야 하지만 해산은 신중해야 한다. 신도 인권, 사회 혼란 대책도 필요. 5. 결론, 지금은 검토일 뿐. 하지만 한국에서 종교재단 해산이라는 말이 공식 석상에서 나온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앞으로 한국 정치 종교 관계에 큰 분기점이 될 가능성 상당히 큽니다. 이견이 있으시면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